반갑습니다. 한 주간 시편 묵상으로 매일을 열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91편은 어떤 정황인지 특정하기 어렵지만 다양한 상황이 추측됩니다. 죽을 병에 걸린 것인가 싶기도 하고 성전으로 도피한 상황으로 보이기도 하며 대적들에게 쫓기는 상황이 추측되기도 합니다. 다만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것입니다. 91편을 다음과 같이 문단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1, 2절 하나님께서 보호하심, B 3절부터 8절까지 원수들에게서 보호하심, B 9절부터 13절까지 천사들을 통해 보호하심, A 14절부터 16절까지 하나님이 보호하심. 반복되는 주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은 중요할 것입니다. 1절의 화자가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합니다. 가장 높으신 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사는 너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무를 것이다. 나는 주님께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의지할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다. 3절의 첫 단어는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너를 사냥꾼의 덫에서 빼내주시고 죽을 병에서 너를 건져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이 그의 깃으로 너를 덮어주시고 너도 그의 날개 아래로 피할 것이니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갑옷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를 두려워하지 않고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무서워하지 않을 것이다. 흑암을 틈타서 퍼지는 염병과 백주에 덮치는 재앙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왼쪽에서 1000명이 넘어지고 네 오른쪽에서 10,000명이 쓰러져도 네게는 재앙이 다가가지 못할 것이다. 오직 너는 너의 눈으로 자세히 볼 것이니 악인들이 보응을 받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네가 주님을 네 피난처로 삼았으니 가장 높으신 분을 너의 거처로 삼았으니 네게는 어떤 불행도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네 장막에는 어떤 재앙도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그가 천사들에게 명하셔서 네가 가는 길마다 너를 지키게 하실 것이니 너의 발이 돌부리에 부딪히지 않게 천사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짓밟고 다니며 사자 새끼와 살모사를 짓이기고 다닐 것이다.
14절 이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고 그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그를 건져주고 그를 영화롭게 하겠다. 내가 그를 만족할 만큼 오래 살도록 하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겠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고난을 만나지 않는 것이 행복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만나지 않도록 하시기보다는 고난받을 때에 내가 그와 함께 있겠다 약속하십니다. 그가 나를 간절히 사랑하니 내가 그를 건져주겠다. 그가 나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여주겠다. 그가 나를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의지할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사는 자들이 누리는 은혜와 평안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